1991년 6월 프로레슬링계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을 떠들썩하게 했던 조지 자오리언을 피고로 하는 스테로이드 재판이 끝이 났다. 법적인 재판만 끝났을 뿐 스테로이드 스캔들의 중심에 있던 호건에 대한 의혹을 보도하는 기사는 여전히 쏟아지고 있었다. 그리고 재판으로부터 며칠 뒤인 1991년 7월 2일 또 한 번 프로레슬링 역사의 길이 남을 대사건이 일어난다. WWF 최대의 라이벌 단체인 WCW가 자신들의 월드 챔피언 릭 플레어의 해고를 전격 발표한 것이다. 이 전날인 7월 1일 WCW는 릭 플레어의 대리인이었던 데니스 고문 변호사의 사무실에 해고를 알리는 팩스 한 통을 전송했다. 타이핑으로 인쇄된 불과 한 페이지짜리 짧은 계약 해지 통지서의 가장 아래에는 짐 허드 WCW 부사장의 서명이 기재되어 있었다. 그런데 릭 플레어는 그 전주부터 휴가를 떠나 있었기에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의 릭 플레어 자택에는 아무도 없었다. 현역 챔피언인 릭 플레어의 갑작스러운 해고라는 충격적인 소식은 AP통신을 통해 7월 2일 당일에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갔다. 평소 프로레슬링 뉴스를 다루지 않던 신문사들도 앞다투어 보도했으며 특히 플레어의 고향 샬럿에서는 TV 스포츠 뉴스 첫 번째 뉴스로 다뤘다. 심지어 샬럿의 지역신문 샬럿 옵저버의 톰 소렌슨 기자는 일요일 판 신문에서 WCW 불매운동을 선동하는 칼럼도 기고했다. NWA를 대표하는 최고의 스타이자 현역 WCW 챔피언인 릭 플레어를 해고한 인물은 다름 아닌 짐 허드 WCW 부사장이었다. 1988년 11월 당시 망해가던 NWA 크로켓 프로모션을 TBS가 사들여 WCW라는 새로운 단체로 재탄생시켰다. 이때 TBS의 부사장으로 스카웃된 짐 허드는 TBS 방송국 안에서 WCW를 담당하는 프로레슬링 사업부에 소속된다. 릭 플레어와 WCW의 결별은 바로 이 짐 허드와 릭 플레어의 약 2년 만에 걸친 치열한 대립의 결과였다. 릭 플레어는 단체의 최고 스타이자 현역 월드 챔피언이며 백스테이지에서는 현장 프로듀서 역할까지도 맡고 있었다.
릭 플레어는 방송국이라는 존재를 단지 WCW라는 프로레슬링 단체를 전국의 팬들에게 전달할 매개체라고 생각했으나 짐 허드 부사장은 반대로 WCW를 프로레슬링 흥행단체로 보지 않고 TV 방송 프로그램용 포맷 중 하나라는 시각으로 접근했다. 백스테이지 프로듀서이자 현역 챔피언 릭 플레어, 방송국 출신 짐 허드는 결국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일에서 충돌을 겪었다. TBS가 WCW를 탄생시킬 때인 1988년 릭 플레어는 TBS와 기본 연봉 73만 달러에 인센티브를 더해 3년 계약을 체결했었다. 그러나 1991년 9월에 계약갱신을 앞두고 짐 허드가 내민 계약 조건을 들은 릭 플레어는 굴욕감을 느꼈다. 이전 계약과 비교해서 반토막이 나버린 연봉 35만 달러에 2년 계약, 3년째는 옵션이라는 대폭 다운된 계약 조건이었다. 짐 허드의 눈에 릭 플레어는 사사건건 자신에게 태클을 거는 몸값만 비싼 42살의 늙은 챔피언으로 보였다. 짐 허드에게도 물론 계획은 있었다. 그는 스팅과 렉스 루거를 차세대 주역으로 밀어줄 생각이었다. 감독이자 주연인 릭 플레어를 끌어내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우선 그가 가지고 있는 월드 챔피언 벨트부터 빼앗는 것이 급선무였다. 짐 허드는 7월에 개최가 결정되어 있던 PPV 그레이트 아메리칸 배시를 릭 플레어 숙청의 무대로 결정했다. 짐 허드는 릭 플레어와 렉스 루거의 타이틀 매치에서 릭 플레어가 패배함으로써 벨트를 내려놓게 만들 셈이었다. 그러나 이 계획을 알아챈 릭 플레어는 이미 홍보 포스터까지 나온 상황에서 급히 6월 넷째 주에 휴가를 신청하면서 이벤트 출전을 회피했다. 짐 허드는 대신 타협안으로서 7월 1일 조지아주 메이콘에서 열릴 TV 녹화에서 타이틀전을 치를 것을 명령했다. 그러나 릭 플레어가 이마저도 거부하고 유급휴가에 들어가 버렸고 결국 둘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닫게 되었다. 프로레슬링이라는 장르를 이해하고 배우려 하지 않았던 짐 허드는 현역 챔피언을 해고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잘 알지 못했다. 짐 허드가 릭 플레어 해고를 공식 발표하고 챔피언 공석을 선언했지만 릭 플레어는 여전히 자신이 벨트의 주인이라고 주장했다.
그런데 이때 아직 운영위원회가 남아있던 NWA가 릭 플레어는 여전히 NWA 월드 챔피언이라는 성명문을 발표해버린다. TBS가 NWA 크로켓 프로모션을 매수하긴 했지만 WCW와 NWA는 실제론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조직이라 해도 무방했기에 벌어진 해프닝이었다. NWA는 릭 플레어가 WWF로 이적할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다. 덕분에 벨트의 소유권을 주장하던 릭 플레어에게 힘이 실렸다. 빈스에게서 직접 자신의 집으로 오라는 연락을 받은 릭 플레어는 아주 멋진 선물을 들고 코네티컷 그리니치의 빈스맥맨 자택으로 향했다. 한편 짐 허드도 릭 플레어의 마음을 되돌리기 위해 급히 새로운 계약서를 만들어 릭 플레어와 접촉을 시도했다.